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. 부산에서 또 승합차가 난간을 뚫고 도로 아래로 추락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어제 오후 4시쯤 부산의 한 항만도로, 도로 아래로 갑자기 승합차 한 대가 떨어집니다. 8m 위 고가도로에서 차량이 떨어진 아찔한 상황. 다행히 도로 밑에는 지나가던 차량이 없어 더 큰 사고는 막았지만 이 사고로 운전자는 사망하는 등 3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요. 경찰은 과속, 난폭운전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조용히 해달라는 항의의 격분에 흉기 난동을 벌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어제 오후 부산의 한 약국, 갑자기 들어온 남성이 흉기를 들고 난동을 부립니다. 약국에 비치된 의자를 든 약사와 남성이 대치 중인데요. 예상치 못한 상황임에도 침착함을 유지한 약사. 결국 이 남성은 약사에 의해 제압됩니다. 술에 취해 약국 앞에서 행패를 부렸던 남성. 그는 이를 저지하던 약사의 격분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흉기 난동을 벌인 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관광객이 해수욕장에 놀러왔다가 갯바위에 고립되는 아찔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어제 오후 4시쯤 인천의 한 해수욕장, 한 여성이 갯바위에 겨우 서 있습니다. 이 여성은 외국인 관광객으로 갯바위에 올라갔다가 물때를 놓쳐 그만 고립되고 말았는데요. 해경은 겨우 서 있는 여성을 향해 빠르게 구조하러 갑니다. 강한 바람으로 접근조차 쉽지 않았던 상황. 다행히 안전하게 구조된 여성은 당시 저체온증을 호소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생명에 지장은 없는 상태입니다. 고의 접촉 사고를 내 억대 보험금을 챙긴 한 택시회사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전북 전주시의 한 도로, 차량 한 대가 주행 중에 쾅 하고 부딪힙니다. 이들은 전주 일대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한 차량에 일부러 고의 사고를 낸 한 택시회사 기사들과 간부들인데요. 게다가 보험 수령액을 늘리기 위해 서로 사고를 낸 뒤 가족과 친구, 직장 동료 등 총 51명을 범행에 끌어들였습니다. 고의교통사고로 받아낸 보험금만 약 3억 7천만 원.
경찰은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 등의 혐의로 51명을 검거해 이 중 3명을 구속했습니다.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.
아니, 택시회사 기사라든가 이 간부들이 예를 들면 뭐 교통법규 위반해가지고 오는 차량 들이받았다고 하면 이 그 들이받은 뭐라고 하죠?
네.
법규 위반한 사람들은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고 보험금 노리고 해서 어마어마한 금액도 이렇게 챙겼군요.
그러니까 보험을 하나씩 드는 게 아니에요. 한 두세 개씩 듭니다.
예.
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사고만 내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가해자도 되고 피해자도 되고
피해자들.
아유.
그러면 이제 보험금이 나오거든요. 가해자건 피해자건 간에. 그래서 동원한 차량도 지금 보통 이제 두 대 나눠 타고 이렇게 다니면서 제일 이제 주 타겟은 유흥업소에서 술 먹고 나온 사람.
아.
술 먹고 음주운전하는데 뒤에 받치면 어떻게 될까요? 돈 줘야죠.
그냥 그대로.
보통 그렇게 되잖아요.
<laughs>
그리고 또 신호위반이나 뭔가 교통법규 위반한 차량 가서 그냥 들이받는 거예요. 근데 한 번은 좀 그냥 들이받으러 갔다 잘못 받쳐가지고 굉장히 좀 심하게 한번 다친 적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험사로부터 총 3억 7천만 원의 보험금을 받아낸 혐의로 검거가 된 겁니다.
예. 예. 그래도 뭐 그 연루된 사람만 해도 총 51명이라니까 어마어마한 사기단이라고 볼 수 있고요.
51명입니다. 51명.
약국 앞에서 흉기 들은 남성이 이제 경찰에 붙잡혔는데 약사가 맨손으로 제압했습니다.
네. 예, 맨손은 아니고요. 처음에는 의자죠. 이 남자가요. 이 가해자가 술이 취해가지고 바로 그 약국 위에 있는 치과에 갔던 모양이에요.
예.
근데 치과에서는 술 취해갖고 오면 뭐 마취라든지 문제가 있으니까 치료 안 해줘요.
예.
그거에 대한 불만을 품고 내려와가지고 약국 앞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난리를 친 거예요. 욕설을 하고.
아.
그러니까 약사분이 나가가지고 아, 영업 방해되니까 여기서 소리 지르고 욕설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거기서 약간의 다툼이 있었는데 이 남성이 그냥 가는 줄 알았더니 그 인근에 있는 마트에 가가지고 흉기를 하나 훔쳐가지고 약국으로 돌아오는 거예요.
예.
그거를 그 문 밖에서 지켜보던 약사분이 얼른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의자를 듭니다.
아, 예, 예.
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의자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상대방은 흉기를 들고 덤비고 약사분은 의자를 들고 서로 밀치고 이런 과정에서 이 사람이 흉기를 든 사람이 칼을 놓친 사이에 잽싸게 이제 그 달려들어갖고 완전히 제압을 해서 경찰한테 인계한 겁니다.
아. 아니, 지금 저 화면을 보면은 약사가 <laughs> 아니고 경찰 같아요, 정말.
<laughs> 네.
그 대응하는 거 보면 딱 제압하고서 마지막에 그 팔꺾기로 해서 딱 잡지 않습니까?
예. 예.
약사의 모습, 아, 대단했습니다. 사건 상담실로 갑니다.